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의 오랜 고민을 한 번에 날려줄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돌덩이처럼 무겁습니다. 두통이 심해서 약을 달고 삽니다. 허리가 늘 쑤시고 아파서 앉아 있기도 서 있기도 힘듭니다. 아픈 몸 때문에 좋아하는 등산이나 산책을 포기했습니다. 이런 통증 때문에 병원을 다니고 약을 먹고 마사지를 받아도 그때뿐, 다시 통증이 찾아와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만성 통증의 진짜 원인을 놓치고 계신 건 아닐까요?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치료하고 어깨가 아프면 어깨만 치료하는 방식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만성 통증의 구십구 퍼센트는 우리 몸의 단 한 곳, 바로 승모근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육십구 세 김 할아버지 한 분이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만성적인 허리 통증 때문에 걷기도 힘드셨고 매일 파스를 붙이며 생활하셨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 허리가 너무 아픈데 혹시 수술이라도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할아버지의 허리는 이미 여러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지만 노화로 인한 퇴행성 통증이라는 답변만 들으셨다고 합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허리 대신 딱 한 곳, 바로 승모근을 집중적으로 풀어보라고 권해드렸습니다. 할아버지는 반신반의하며 제 말을 따르셨습니다. 한 달 후 할아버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기적 같아요. 허리가 안 아프니까 살 것 같습니다. 허리 근육은 그대로인데 승모근만 풀었을 뿐인데 통증이 사라지다니요. 여러분, 이처럼 승모근은 우리 몸의 중심에서 모든 통증을 유발하는 악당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만성 통증을 한 번에 날려버릴 수 있는 승모근 마사지 비법 다섯 가지를 모두 알게 될 겁니다. 이 비법은 값비싼 시술이나 복잡한 도구가 필요 없습니다. 단돈 몇천 원짜리 테니스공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 혼자서도 만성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통증의 원흉, 왜 승모근이 만병의 근원인가? 승모근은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입니다. 목 뒤부터 어깨, 등 중앙까지 넓게 퍼져 있어 마치 다이아몬드 같은 모양을 하고 있죠. 이 승모근은 목을 지탱하고 어깨를 움직이며 등뼈를 안정시키는 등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승모근은 일상생활 속 잘못된 자세와 스트레스로 인해 쉽게 뭉치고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들여다보는 자세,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드는 습관, 정신적인 스트레스 등이 모두 승모근을 긴장하게 만들죠. 승모근이 뭉치면 단순히 어깨가 아픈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승모근은 우리 몸의 여러 부위와 연결되어 있어서 뭉친 승모근이 다른 부위의 통증을 유발하는 방사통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 몸의 상부 승모근이 뭉치게 되면 목 뒤쪽의 근육을 압박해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신경을 자극하면서 머리 옆이나 뒤쪽으로 찌릿한 긴장성 두통을 일으킵니다. 또한 승모근이 굳으면 어깨뼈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어깨를 앞으로 말리게 만들어 어깨 주변의 다른 근육과 힘줄을 압박합니다. 이 통증이 심해지면 단순히 어깨만 아픈 것이 아니라 팔꿈치나 손가락까지 저릿한 통증이 번지기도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승모근은 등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근육이기 때문에 승모근이 뭉치고 뻣뻣해지면 등 전체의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이 불균형을 바로잡으려고 허리 근육을 과도하게 긴장시키게 되고 그 결과 허리에 지속적인 부담이 가해져 만성적인 허리 통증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머리부터 허리까지 이 모든 통증을 줄이려면 뭉친 승모근을 풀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는 칠십팔 세 최 할머니께 이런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할머니는 허리가 아파서 늘 허리만 주물렀는데 허리가 아픈 게 승모근 때문이었다니 정말 충격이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허리가 아픈데도 계속 허리만 치료하면 원인을 그대로 둔 채 증상만 완화하는 꼴이 됩니다. 승모근을 풀어주는 것이 통증의 근본적인 해결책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기적의 도구와 마사지 전 준비. 오 분만 투자하세요. 마사지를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간단한 준비물을 챙기고 몸을 가볍게 풀어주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요. 이 오 분간의 준비가 마사지 효과를 훨씬 좋게 만들고 다치는 것을 막아줍니다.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바로 마사지볼이나 테니스공입니다. 집에 마사지볼이 없다면 딱딱하지 않은 테니스공이 가장 좋고 야구공이나 골프공도 좋지만 처음에는 부드러운 공으로 시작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 공을 사용하기 위해 벽이나 바닥에 기대어 몸을 움직일 공간만 있으면 됩니다.
마사지를 시작하기 전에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 먼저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여 십오 초씩 천천히 늘려주고, 그 다음에는 어깨를 귀에 닿을 만큼 최대한 올렸다가 힘을 빼고 툭 떨어뜨리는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깨를 크게 원을 그리며 뒤로 열 번, 앞으로 열 번 돌려주면서 어깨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이제 몸이 따뜻하게 준비되셨다면 만성 통증을 없애는 기적의 마사지 비법 다섯 가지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승모근 통증 해방을 위한 다섯 가지 마사지 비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다섯 가지 방법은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그 효과를 검증한 최고의 마사지법입니다. 순서대로 따라 해보세요. 첫 번째로는 벽을 이용한 상부 승모근 마사지입니다. 먼저 목과 어깨가 이어지는 가장 윗부분인 상부 승모근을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벽에 편안하게 등을 기대고 서세요. 그리고 마사지볼이나 테니스공을 어깨와 목 사이 움푹 파인 부분에 살짝 놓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몸을 살짝 움직여 공이 뭉친 부위를 누르게 만드는데, 이때 몸의 체중을 이용해서 지그시 눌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찌릿한 통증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면 그곳을 삼십 초간 가만히 눌러주세요. 마사지하는 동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잊지 마세요. 숨을 내쉴 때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근육이 더 깊게 이완됩니다. 한쪽 어깨를 푼 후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바닥을 이용한 중부, 하부 승모근 마사지입니다. 이 방법은 등 전체에 걸쳐 있는 승모근 전체를 깊숙이 풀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바닥에 편안하게 누운 뒤 마사지볼을 등과 어깨 사이의 날개뼈 안쪽에 위치시킵니다. 몸을 좌우로 살짝 움직여 공이 가장 아픈 지점을 찾으세요. 가장 아픈 지점을 찾았다면 무릎을 세워 몸을 살짝 들고 체중을 실어 공을 누릅니다. 그 상태에서 같은 쪽 팔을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팔을 움직이면 근육이 늘어났다 줄어들면서 더 깊은 부위까지 마사지됩니다. 한쪽을 마친 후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 주세요. 세 번째로는 의자를 이용한 간편 마사지입니다. 사무실이나 집에서 간단하게 승모근을 풀고 싶으실 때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마사지볼을 등과 어깨 사이에 승모근에 놓고 의자 등받이에 등을 기대어 체중을 이용해 공을 지그시 누릅니다. 몸을 앞뒤로 살짝 움직이거나 좌우로 비틀어주면서 뭉친 부위를 풀어줍니다. 이 방법은 틈틈이 생각날 때마다 해주면 만성적인 어깨 결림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손가락을 이용한 셀프 지압입니다. 마사지 도구가 없거나 특정 부위만 정확하게 풀고 싶을 때 사용해 보세요. 오른손을 들어 반대쪽 어깨에 올린 뒤 손가락 끝으로 어깨와 목 사이의 근육을 꾹꾹 눌러봅니다. 딱딱하게 뭉쳐 있거나 통증이 심한 부위가 있을 텐데요. 그 부위를 엄지손가락이나 나머지 손가락을 이용해 십 초간 지그시 누른 후 십 초간 힘을 빼는 것을 반복합니다. 누르는 동안에는 목을 반대쪽으로 살짝 기울여 근육을 늘려주면 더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목 마사지와 함께 풀어주기입니다. 승모근과 목 근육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목 마사지를 함께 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먼저 손가락 끝으로 목 뒤에 뼈 아래쪽을 꾹꾹 눌러줍니다. 그 다음 양손으로 목 뒤를 부드럽게 감싼 후 귀 뒤쪽부터 어깨까지 부드럽게 쓸어내려 주세요. 마지막으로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앞뒤로 숙이며 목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 다섯 가지 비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굳어있던 승모근이 부드러워지면서 어깨는 물론이고 목과 허리 통증까지 사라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만성 통증에서 벗어나는 습관. 지금까지 뭉친 승모근을 풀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마사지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통증에서 벗어나려면 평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들이 승모근 통증을 다시는 겪지 않게 해줄 겁니다. 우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깊숙이 넣고 허리를 등받이에 딱 붙여주세요. 컴퓨터 모니터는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눈높이에 맞춰두고 스마트폰을 볼 때도 목을 숙이지 말고 휴대폰을 눈높이까지 들어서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한 시간마다 오 분씩 자리에서 일어나 틈틈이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한쪽 팔을 반대쪽으로 넘겨 몸통을 가볍게 늘려주고 양손으로 깍지를 끼고 머리 뒤에 댄 후 고개를 앞으로 숙여 목 뒷부분을 길게 늘려주는 것만으로도 뭉친 근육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대부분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근육이 쉽게 뭉치고 뻣뻣해지기 쉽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셔 근육을 부드럽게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마사지와 함께 바른 자세, 스트레칭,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라는 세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통증 없는 편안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찾은 자유, 활기찬 일상으로. 승모근 통증은 단순히 불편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유를 빼앗아갑니다. 아픈 몸 때문에 좋아하는 등산을 포기하고 손주와 뛰어놀지 못하고 활기찬 노후를 즐기지 못하게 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간단한 비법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굳어있던 몸이 풀리고 만성 통증에서 해방되어 다시 활기찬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칠십삼 세 이정숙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나는 허리가 아파서 평생 산책도 제대로 못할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승모근 마사지를 꾸준히 하신 후 선생님 덕분에 이제 허리 통증이 사라져서 매일 아침 남편과 손잡고 공원을 걷고 있어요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할머니처럼 다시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단 오 분만 투자해 보세요. 여러분의 만성 통증이 사라지는 기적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가 필요한 다른 분들을 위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는 기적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